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공한 사람들과 성공하지 못한 사람. 그동안 제가 살아오면서 있죠. 주위에 경제적으로 좀 성공했다, 이런 사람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러한 특징들이 있지 않겠는가. 꼭 이런 건 아니고, 제가 많은 사람을 알지는 못합니다만은 제가 아는 지인들, 선후배들, 그 중에서 어떤 경제적으로 성공을 했는 사람, 물론 경제적으로 성공이 꼭 성공이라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한평생 살면서 있죠. 경제적으로 좀 성공하기를 누구나 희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문득 제 주위에 제가 살아오면서 성공했다고 제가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의 어떤 특징에 대해서 한번쯤은 이야기를 하면 20, 30대 분들이 좀 앞으로 살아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그리고 지금 시련을 겪고 계시는 분들, 여러모로 힘드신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용기를 드릴까 싶어 가지고 최근에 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러한 특징들이 있더라, 이런 차원에서 가볍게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주위에 있죠. 성공한 사람들, 이것은 어떤 책에 있는 게 아니고 제 주위에 성공한 사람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런 특징들이 있더라 이겁니다. 첫 번째, 몰입을 잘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 후배인데, 이 후배가 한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하고는 안지가 한 35년쯤 되는데 혼자 힘으로 상당한 부를 축적했습니다. 그래서 이 동생이 하는 말이 몰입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동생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몰입이라는 것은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있죠. 어떤 눈을 뜨고 눈을 감기까지 내가 지금 하는 일에 대해서만 집중한다 이거죠. 그 생각만 한다. 이것이 몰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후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이 무일푼을 해가지고 엄청난 부를 이루은 그런 케이스인데, 몰입을 아주 잘한다, 스스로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봐도 몰입을 잘하는 사람이 특정 분야에 본인이 하는 일에 대해서 몰입을 잘하는 사람이 제가 볼 때는 성공하는 케이스다. 자, 그렇고 제주에 경제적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그렇죠, 자수성가형이 많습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제주에는 그런 사람은 일부고, 대체적으로 스스로의 힘으로 그죠, 경제적 부를 이룬 사람이 적지 않다 하는 거고, 그리고 많이 알긴 한데 용기가 좀 부족한 사람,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알기도 어느 정도 알고 용기가 있는 사람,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 자, 이런 사람이 제가 볼 때는 성공을 하는 경우가 적지 않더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하는 지인들이 있는데, 이런 지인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있죠. 실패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적다, 이렇게 저는 많이 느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본인이 어떤 일이든 간에 계획을 해가지고 있죠. 그 계획대로 어떤 성과가 안 나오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을 제가 보니까 이 일이 안 되면 A 안이 안 되면 B 안으로 해보고, B 안이 안 되면 C 안으로 해보고, 물론 스트레스는 일정 부분 있겠습니다만은 실패를 한다고 해가지고 주저앉거나 이렇게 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좀 성공했는 그런 케이스가 아니겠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보면 부동산으로 좀 성공을 했는 그런 케이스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부동산에 대한 해박한 지식이 있어야 되겠죠. 아파트든 상가든 토지든 간에 공법이라든지 부동산을 보는 어떤 시각, 다양한 시각이 있더라 이거죠. 그래서 다양한 시각이 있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것을 알고 있다 이거죠. 그래서 부동산 쪽으로 성공한 사람은 일반 사람들이 생각 못하는 다양한 시각과 관점의 소유자, 자, 이런 사람들이 부동산으로 성공한 케이스가 적지 않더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체적으로 제 주위에 성공을 했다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은 만나면요, 술잔을 기울이면서 인생 별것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당시에는 치열하게 아주 열심히 살 당시만 하더라도 인생은 별것 있다, 일단은 꼭 성공해 봐야 되겠다는 이런 강한 의지의 소유자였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인생은 별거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대체적으로 성공을 하더라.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인생은 허무하다, 염세주의자처럼 그렇게 행동하면 사실 성공과는 좀 거리가 멀다. 근데 이런 사람들의 또 공통된 특징이 어느 정도 부를 이루고 나서는 이제 인생은 별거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루고 난 사람이 인생이 별거 없다 이런 말을 해야지 더 있어 보이지. 별거 없는데 또 인생 별거 없다 이렇게 하면 좀 그렇죠. 그런 것도 있더라. 그리고 제주에 보면 있죠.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베푸는 사람. 자, 이런 사람들은 보면 식사값도 먼저 내고 술값도 먼저 내더라. 그래서 점심값, 저녁값을, 밥값을 아껴가지고 부자 된 사람은 제주에 없습니다. 그래서 베풀다 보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있죠. 그런 지식이나 정보를 가르쳐 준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대체로 또 운이 좋은 사람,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많이 베풀면 운도 사람을 통해서 들어오지 않겠는가. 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생각과 지식은 많은데 이걸 행동으로 실천을 못하는 사람, 자, 이런 사람도 제가 볼 때는 있는 반면에 지식과 많은 지식은 아닙니다만은 생각을 가지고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 자, 이런 사람들이 제가 볼 때는 대체적으로 성공하는 케이스더라. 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야에 좀 오랫동안 일을 한 사람, 그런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좀 성공하는 경향이 있더라 이거죠. IT면 IT, 장사면 장사, 한 분야에 좀 오랫동안 일을 한 분들이 대체적으로 성공을 하더라. 그리고 자, 이런 분들은 있죠. 대체적으로 어떤가 하면 돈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합니다. 사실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 있죠. 돈이나 재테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속물 취급을 많이 받는데 1대1로 있죠. 이렇게 만나가 이야기하면 돈이나 재테크에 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고 책도 많이 보고 실질적으로도 많은 연구를 하는 사람. 자, 이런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보면 경제적으로 좀 부가 많이 축적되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쉽게 포기하지 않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본인이 생각하는 그 목표를 정해가지고 꾸준히 있죠. 그게 3년이고 5년이고 10년이고 꾸준히 이렇게 노력하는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성공을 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20, 30대 분들 보면 뭐 힘든 시기도 많을 겁니다. 그렇죠. 특히 요즘같이 아파트 가격, 부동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20, 30대 분들이, 무주택자 분들이 사실 힘이 없고 일에 대한 의욕이 없습니다만은 좀 롱텀을 가지고 있죠. 긴 호흡을 가지고 좀 외곽지부터 부동산 아파트를 매수하든지 해가지고 뭐 시간이 지나면 제가 볼 때는 있죠. 좀 좋은 집, 비싼 집이냐 그렇지 않은 집이냐 이 차이지 집 하나는 충분히 마련할 수 있지 않겠는가. 자, 그런 생각이 들고 한 분야에죠. 오랫동안 일을 하다 보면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기회는 많다. 자, 그런 생각을 오늘 해봤습니다. 문득 최근에 있죠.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들, 제 주위에 그 사람들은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어떠한 행동과 말을 했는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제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이러한 특징이 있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20, 30대 분들 중에서 경제적으로 어떤 부를 열망하는 사람은 참고했으면 좋지 않겠는가, 이런 차원에서 좀 주제넘게 성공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